이제부터, 이제부터 몇 기가 가장 많이 왔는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구 기, 알에스에이 구 기만 박수 세 번 시작! 오, 지금 박수 치신 분들 구 기예요, 다. 다시 한번, 구 기만 다시 한번 박수 세 번 시작! 팔 기 박수 세 번 시작! 어, 팔 기 여러분 <laughs> 화력이 좋아요. 자, 칠 기, 다음 칠 기, 칠 기 박수 세 번 시작! 오, 좋습니다. 칠 기는 단합이 잘 되네요. 자, 육 기나요? 육 기? 알에스에이 육 기 박수 세 번 시작! 아, 좋습니다. 여기 얼굴로 박수를 치시는 분이 있어요. 이야, 어, 굉장한 분입니다. 알겠습니다. 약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시죠? 아, 좋습니다. 네. 약주를 많이 하고 이렇게 일그러질지라도 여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분, 어, 이런 분들께 저는 선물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. 네. 여기 선물, 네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자, 우리 알에스에이 오 기 준비됐나요? 오 기! 오 기! 오 기만, 오 기만 박수 세 번 시작! 오, 좋습니다. 오 기. 야, 오 기도 제정신 아닌 분들이 몇 분 계세요. 네. 이제 식사들을 조금 하시다 보니까 좋습니다. 자, 사 기, 다음 사 기, 알에스에이 사 기 박수 세 번 시작! 어, 좋습니다. 어, 저기 한 분이, 어, 굉장히 얌전하고 조숙하고, 어, 정말 배운 사람 티내게 오! 하면서, 네. 좋습니다. 어, 좋아요. 삼 기, 삼 기 계신가요? 삼 기? 알에스에이 삼 기만 박수 세 번 시작! 어, 좋습니다. 네. 제가 세 번이라고 말씀드렸는데, 어, 박수와는 상관없이 좋습니다. 자, 알에스에이 이 기 있나요? 이 기? 이 기. 이 기만, 이 기만 박수 세 번 시작! 이 기가 있어요? 이 기 어디 있어요? 네? 어디요? 옷 걸고 계신 분? 어, 집에 가시려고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? 아, 그거 아니고? 네. 이, 이 기가 전국에 열세 분! 그 열세 분 중에 한 분이 저 뒤에 계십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야. 어우, 거의 알에스에이 시조새 약간, 어, 좋습니다. 알에스에이 시조새 이 기를 만나봤고요. 자, 그러면 알에스에이 혹시 일 기 있나요? 일 기? 일 기? 자, 알에스에이 일 기만 박수 세 번 시작! 어, 잠깐.